복하. 오늘도 오복이답게 기분 좋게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박한 협동덱을 짜봤습니다. 경기를 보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핵과 텔레포트 그리고 도성이 들어갔고요. 축복 필드를 사용해서 이 축복 맑은 자리에 핵이 잘 생성되도록 했습니다. 뭔가 이상하죠? 어, 뭐가 이상하지? 협동 상대도 서폿이 아닌 저랑 쌍둥이로 들고 왔어요. 이거 조합이 이상한데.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 덱은 저랑 같이 돌려보신 분들은 하나같이 이야기합니다. 오복님, 이거 갓덱입니다. 제가 왜 여기에 텔레포트를 넣었냐면 에스피를 절감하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텔레포트가 중간에 잡몹들을 모두 싹 박멸해주면서 고층을 등반하는 데까지 무리 없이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도박 성장을 사용한 이유도 어, 빼놓지 않고 설명을 드려야 할 텐데요. 이 도박 성장을 사용하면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똑같이 에스피 절감입니다. 일반 성장으로 돌려도 무리 없이 잘 돌아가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더 핵의 고눈꿈을 돌리기 위해서 이 도성을 넣었고요. 어, 일단은 도성 같은 경우에 이론과 약간 달라요. 뭐가 다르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도성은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리죠. 하지만 눈꿈이 고눈꿈이 될수록 그 성장 속도는 상당히 빠릅니다. 즉 처음에 일 눈꿈일 때에는 상당히 느리다가 만약에 도성이 고눈꿈으로 한 번에 다른 주사위로 떠버리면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또 고눈꿈 도성으로 떴을 때 뭐 육성 도성이다 그러면 그 성장 속도는 상당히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처음에 일 눈꿈 도성만 잘 컨트롤하면 그 이후에는 쭉쭉쭉 고눈꿈을 이 필드를 이용해서 잘 이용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도성은 어, 그렇게 마이너스가 되는 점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면은 어, 이걸 실감하실 거예요. 지금 현재 필드를 보시면 음, 텔레포트가 필드에 잘 펼쳐져 있죠. 제가 가장 먼저 업그레이드한 건 지금 보시다시피 텔레포트인데요. 이 텔레포트가 몹들을 그냥 모조리 다 흡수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빠른 쥐새끼 몹 있죠? 그런 몹들이 치고 나갈 타이밍이 없는 거예요. 굉장히 생각보다 안정적인 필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계속 흡수를 해버리죠. 물론 저 라운드 때에는 일반 몹들이 약하기 때문에 뭐 어렵지 않게 힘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텔레포트 같은 경우엔 고 라운드로 진입을 할수록 강해지는 몹들을 한 방에 모두 잡아버리기 때문에, 아, 표현이 잘못됐다. 잡는 건 아니죠. 모두 어, 텔레포트를 흡수를 해버리기 때문에 어, 상당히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여기서 의문을 가지시는 점 뭘까요?
텔레포트로 몹을 흡수하는 것뿐이지 결국 잡는 건 아니지 않나요? 뭐 나이트나 레온을 맞으면 몹은 어차피 뱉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역시 돌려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론하고 다릅니다. 어, 우리가 막상 레온이나 나이트 스킬로 여기 모아놨던 몹들을 모두 뱉었을 때 핵을 이용해서, 특히 전눈꿈 핵을 이용해서 그냥 쉽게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에스피를 또 이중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핵을 날리면 나이트를 잡으면서 어, 이렇게 잡몹까지 처리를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이게 십오 라운드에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수도 없이 많은 협동전 덱을 돌리고 계실 거예요. 태극기 될 수도 있고 태달이 될 수도 있고 태달 비검이 될 수도 있고 또 뭐 여러분들이 뭐 우주덱 우주덱 하시는 그런 덱들도 있을 테고, 굉장히 수많은 협동전 덱 중에서 왜 하필 이 덱이냐, 이 핵과 텔레포트를 이용한 덱을 굳이 돌릴 필요가 있나요? 라고 또 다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제가 이유를 두 가지 설명하자면 첫 번째는 재미입니다. 이게 가장 커요. 그동안의 협동전에서 우리가 느껴보지 못했던 재미를 이 덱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이유도 중요한데요. 바로 계정의 파워, 주사위의 클래스 고하 상관없이 고라운드를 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핵이 십이 클래스죠. 그리고 서자님께서는 핵이 십 클래스이신데요. 이 핵의 소형화는 둘 중에 한 명만 잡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게 더 좋을 때도 많아요. 한 명이 핵 소형화를 잡고 있고 나머지 한 명은 일반 핵으로 중간 뚱띵이 보스를 처리를 해주는 거죠. 자, 지금 방금 전에 잡았던 이런 보스들을 일반 핵으로 잡아주고 소형화로 라인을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분담을 해서 경기를 하신다면 상당한 고층으로 도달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지금 계속 경기를 보면서 장점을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이 덱은 난이도가 쉽습니다. 왜냐? 바로 텔레포트를 이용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텔레포트 같은 경우에 협동전에서 누가 사용을 할 생각을 했을까요? 그동안에는 대전에서 많이 이용을 한 주사위죠. 하지만 이렇게 협동전으로 이용을 하면서 몹들을 너무나도 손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텔레포트를 이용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만약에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눈금짜리 텔레포트가 세 개가 있었죠? 방금 제가 양분으로 합쳤는데 왜냐? 벌써 다섯 개를 다 흡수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몹을 상대 우리 팀원한테 한 번에 뱉음으로써 다시 몹을 흡수할 수 있는 체제를 만드는 거죠.
이 텔레포트 규칙을 정리하자면 몹이 꽉 찼을 때에는 합쳐서 상대 필드로 몹을 보내줍니다. 그러면 상대는 몹을 전눈꿈 핵으로 처리를 하겠죠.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텔레포트로 몹을 합칠 때 보스일 때에는 어, 웬만하면은 텔레포트를 합쳐서 상대 필드로 날리지 마세요. 일반 잡몹 라운드일 때 그때 합쳐서 상대가 처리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둘 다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런 식으로 뭐 눈치 싸움이기도 한데 어쨌든 같이 힘을 합쳐서 중간 라인에서 몹을 처리하게 됩니다. 뭐 누구 하나가 몹을 놓쳤다 그러면 도와주는 거예요. 그런 사용하는 에스피를 절대 아껴서는 안 됩니다. 몹이 그냥 지나가 버리면 그냥 한순간 끝나버리기 때문에 에스피 아꼈다가 뭐예요? 아껴서 똥 되는 거예요. 사용할 때 사용하시고 그렇게 해서 오를 수 있는 라운드까지 오르면 그것만으로도 이 덱은 성공적인 거예요. 자, 우리 그러면 이제 뽑스피를 한번 볼까요? 방금 생성하면서 생성 에스피가 삼백이 되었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절약한 모습입니다. 보통 도성이 아니라 일반 성장으로 이용을 한다면 이 정도 뽑스피까지 절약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도박 성장으로 사용을 하시되 뭐 도성이 마음에 안 들어요. 일반 성장으로 사용하셔도 그러면 또 장점이 후반부에는 조금 더 도성보다 안정적으로 라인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것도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라운드를 훅 건너뛰어서 벌써 오십육 라운드까지 도달했습니다. 보스가 막 나오고 있는데 어, 자, 가운데로 기다렸다가 핵을 날려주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서로 힘을 합쳐서 가운데 중간에 있는 보스를 처리해주면 에스피를 훨씬 더 절감하면서 라운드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보스를 잡은 그 다음 일반 라운드를 한번 볼게요. 오십칠 웨이브고요. 자, 몹을 바로바로 흡수해버리죠. 자, 나옴과 즉시 바로 흡수하면서 몹을 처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라운드로 진입하더라도 전혀 무리감이 없이 라운드를 보낼 수 있어요. 그 다음 또 다시 보스가 나왔고요. 제가 방금 왜 놉 이렇게 했냐면 날릴 핵이 없다, 아, 이거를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지금 또 다시 도성이 성장하면서 삼눈꿈 핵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삼눈꿈 핵을 날려주고 보스를 처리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힘을 합치면서 계속해서 라운드를 진행하는 거예요. 합칠 땐 합치고 에스피를 쓸 땐 쓰고. 자, 벌써 이 정도 라운드까지 진입을 했다는 자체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크리 계정으로 요 정도까지 왔다? 그러면 어느 정도 태극 정도는 라운드를 돌파했다는 이야기거든요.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덱이에요.
자, 여기서 이 덱의 가장 중요한 팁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다음 육십 웨이브는 침묵입니다. 자, 보세요. 침묵이 나왔을 때는 최대한 고눈꿈 핵을 날려서 바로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경기 터져버립니다. 만약에 침묵이 나왔는데 고눈꿈 핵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양분을 넣은 거예요. 양분으로 최대한 고눈꿈 핵을 맞추고 최대한 빠르게 정리를 해야 더 고라운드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 라운드 몹들은 정말로 어렵지 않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지금 상대 필드랑 제 필드를 보면 어, 지금 핵이 약간 부족한 감이 있어요. 하지만 다음은 나이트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자, 나이트가 나왔고 뒤에 바실리스크까지 나왔어요. 항상 나이트가 나오기 전에는 미리 핵을 날려주세요. 이때 상대가 연결이 끊겼습니다. 그래서 어, 좀 운이 안 좋게도 어, 서로 대응이 불가능하면서 경기는 종료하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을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우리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기로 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